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네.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네. 애통하는 자 복이 있네. 위로를 받으리라. 온유한 자 복이 있네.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라. 의에 주린 자 복이 있네. 은혜를 갈구하는 마음에 천국이 주어지네. 긍휼히 여기는 자 하나님의 긍휼 받으리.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을 보리라. 복이 있네, 복이 있네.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네. 하나님의 아들 되리라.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네. 의를 위해 핍박받은 자 복이 있네, 복이 있네. 나를 인해 욕받는 자 기쁨으로 이겨내리라. 천국을 누리네. 하늘에 큰 상이 있네. 선지자들도 이겼네. 기뻐하며 즐거워하라. 영원한 천국 기다리라. 복이 있네, 복이 있네. 화평케 하는 자 복이 있네. 하나님의 아들 되리라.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네.